식이장애에 동반돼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 중에 하나는 절도입니다. 식이장애와 절도 행동의 관계는 천구백팔십 년부터 연구되었고, 많게는 식이장애 환자의 칠십 퍼센트에서 음식을 훔치는 행동이 보고되었습니다. 주로 섭취량 부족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식이장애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절도 행동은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음식에 국한돼서 나타나는 경우. 이런 경우 환자들은 주로 음식 또는 음식을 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돈을 훔쳐요. 당장 먹기 위해서인 경우도 있고 강박적으로 모아두기 위해서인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폭식과 구토가 동반된 신경성 식욕부진증에서 나타나고 질환이 청소년기에 시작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체중이 회복되면서 사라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 외에 다양한 물건을 대상으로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음식만이 아니라 다양한 물건들을 가리지 않고 훔치고 식이장애 이전부터 도벽이 있었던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충동 조절의 어려움을 반영하기 때문에 다른 중독 문제가 함께 나타나기도 합니다. 절도 행동이 나타나면 환자들은 굉장히 힘들어해요. 폭식과는 다르게 남한테 피해를 주는 행동이기 때문에 평소 본인이 도덕적 가치관과 자신의 행동이 충돌하죠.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내가 이렇게 나쁜 사람인가 싶고 부모님들도 이해를 못합니다. 하다 하다 이제 범죄까지 저지르나 싶죠. 그런데 특히 절도가 나타난 초기에는 혼내거나 벌을 주는 것이 오히려 문제를 키울 수 있어요. 무서우면 숨기게 되고 긴장감 때문에 훔치는 빈도가 더 늘어나거든요. 식이장애 환자에게서 나타나는 절도는 대부분 금전적 이득이 목적이 아니라 식이장애의 일환 또는 충동 조절 문제로 나타나므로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치료적인 개입이 필요합니다.